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드라이브입니다. 지난주 장을 보는데 감자 한 망이 구천팔백 원이더라고요. 이 년 전만 해도 육천 원대였는데 말이죠. 그런데 제 통장에 찍히는 월급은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현재 공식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체감 물가는 그 몇 배죠. 어떤 사람은 이 상황에서도 매달 오십만 원씩 투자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매달 마이너스 통장만 늘어나고 있죠. 월급은 똑같은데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오늘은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만 오르는 이천이십육 년, 생존하면서도 자산을 키우는 현실적인 전략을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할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실질 구매력이라는 겁니다. 실질 구매력은 간단합니다. 내가 가진 돈으로 실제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죠. 이천이십사 년에 백만 원으로 장을 봤더니 카트가 가득 찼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똑같이 백만 원을 썼는데 카트가 반밖에 안 찹니다. 이게 바로 실질 구매력이 떨어진 겁니다. 명목 월급은 그대로인데 살 수 있는 게 줄어든 거죠. 이 개념이 왜 등장했느냐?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파동 때 전 세계가 물가는 오르는데 소득은 정체되는 현상을 겪으면서 경제학자들이 만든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 개념은 개인의 소비 행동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똑같이 쓰면 안 되니까 우선순위를 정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왜 지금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 각국 정부는 엄청난 돈을 풀었습니다. 한국도 재난지원금, 소상공인 지원금 등 수백조 원을 쏟아부었죠. 그 돈은 시중에 남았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만드는 공장은 멈춰 있었어요. 돈은 많은데 물건은 부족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물가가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삼 년 금리가 치솟았죠. 그런데 월급 인상률은 물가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금리는 다소 안정됐지만 물가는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직면한 구조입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성공적으로 자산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사례를 볼게요. 서른두 살 회사원 김민수 씨, 가명입니다. 월급 삼백이십만 원. 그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고정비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통신비 월 팔만 원 내던 걸 알뜰폰으로 바꿔서 삼만 오천 원으로 줄였습니다. 오티티 구독 사 개를 일 개로 줄이고 나머지는 가족과 공유했죠. 보험도 정리했습니다. 중복 보장 빼고 실손 의료보험과 종신보험만 남겼더니 월 이십팔만 원이 십이만 원으로 줄었어요. 이렇게 줄인 돈만 월 이십만 원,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돈을 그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자동이체로 넣고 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는 변동비가 아니라 고정비를 건드렸습니다. 커피 안 마시기, 배달 안 시키기는 스트레스만 쌓이고 오래 못 갑니다. 하지만 통신비, 보험료, 구독료 같은 고정비는 한 번 줄이면 매달 자동으로 절약됩니다. 의지가 필요 없는 구조를 만든 거죠. 두 번째 사례입니다. 서른여덟 살 직장인 이지은 씨. 그는 소비 카테고리를 삼 단계로 나눴습니다. 일 단계, 절대 지출. 주거비, 식비, 교통비처럼 생존에 필수적인 항목들입니다. 이건 예산의 오십 퍼센트로 고정했습니다. 이 단계, 선택 지출. 외식, 쇼핑, 취미 활동. 이건 이십 퍼센트로 제한하되 그 안에서는 죄책감 없이 씁니다. 삼 단계, 미래 지출, 투자와 비상금. 이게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중 이십 퍼센트는 ETF 적립식 투자, 십 퍼센트는 고금리 적금에 넣습니다. 그는 이 구조를 이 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투자 계좌에 천사백오십만 원, 적금에 칠백이십만 원이 쌓였습니다. 이게 왜 효과적이었느냐? 그는 예산을 비율로 정했기 때문에 월급이 오르면 투자액도 자동으로 늘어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 선택, 지출 이십 퍼센트를 확보해뒀기 때문에 박탈감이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유지 가능한 시스템이 된 거죠. 세 번째 사례, 이십구 살 직장인 박준호 씨입니다. 그는 투자 상품을 이 개로 단순화했습니다. 하나는 국내 배당 이티에프인 코덱스 이백 배당. 분기마다 배당금이 들어와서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다른 하나는 미국 나스닥 백 ETF. 장기 성장을 노리는 공격형 자산이죠. 매달 각각 이십오만 원씩 자동이체합니다. 여기에 육 개월분 생활비인 천만 원은 사 점 영 퍼센트 금리 적금에 묶어뒀습니다. 급할 때 투자 자산을 헐값에 팔지 않기 위해서죠. 그의 전략이 효과적인 이유는 명확합니다. 단기 안정성과 장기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한 겁니다. 배당 이티에프는 물가 상승기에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고 나스닥 이티에프는 십 년 후를 대비합니다. 적금은 급할 때 버팀목이 되고요. 그런데 모두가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실패 사례도 봐야 합니다. 서른다섯 살 직장인 최진우 씨 사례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물가가 오르자 투자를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일단 아껴야 한다고 생각한 거죠. 매달 입금되는 월급을 전부 입출금 통장에 쌓아뒀습니다. 금리 영 점 일 퍼센트. 이 년 동안 천오백만 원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 년 동안 물가는 누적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즉, 그의 천오백만 원은 실질적으로 천사백십만 원의 가치만 남은 겁니다. 만약 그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매달 육십만 원씩만 넣었어도 같은 기간 약 천육백팔십만 원이 됐을 겁니다. 연평균 팔 퍼센트 수익 기준이죠. 그가 실패한 지점은 명확합니다. 물가 상승기에 현금만 쌓으면 안전하다고 착각한 거죠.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현금의 가치를 조용히 갉아먹습니다.
투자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고 그 선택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구조적 원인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는 단기 불안에만 반응했고 장기 구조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물가가 오를 때는 오히려 자산을 물가 상승을 따라가는 곳에 배치해야 합니다. 주식, 부동산, 원자재 같은 실물 자산이죠. 이 사례에서 교훈은 분명합니다. 안전은 현금에 있는 게 아니라 구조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앞의 사례들을 바탕으로 성공과 실패를 가른 핵심 변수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수, 고정비 통제력입니다. 변동비를 줄이는 건 의지의 영역이지만 고정비를 줄이는 건 구조의 영역입니다. 당신의 통신비, 보험료, 구독료, 헬스장 헬스장 회비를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육 개월 이상 안 쓰는 구독이 있다면 그게 새는 돈입니다. 두 번째 변수, 예산 비율 설계입니다. 금액으로 정하면 월급이 올라도 투자금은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비율로 정하면 소득이 늘 때 저축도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월급 삼백만 원일 때 삼십 퍼센트는 구십만 원, 사백만 원이 되면 백이십만 원이 되는 거죠. 세 번째 변수, 자산 배치 전략입니다. 현금, 적금, 주식을 어떤 비율로 가져갈 것인가의 문제죠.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제가 제안하는 비율은 이렇습니다. 비상금 육 개월분은 적금, 나머지는 오십 대 오십으로 배당 이티에프와 성장 이티에프입니다. 비상금이 없으면 급할 때 투자 자산을 손해보고 팔게 됩니다. 배당 이티에프는 심리적 안정감을, 성장 이티에프는 장기 수익을 책임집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월급 삼백만 원 기준 예산안을 하나 짜볼게요. 실전에 바로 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세후 실수령액 이백칠십만 원이라고 가정합니다. 절대 지출 오십 퍼센트는 백삼십오만 원, 월세 또는 관리비 육십만 원, 식비 오십만 원, 교통통신비 이십오만 원, 선택 지출 이십 퍼센트는 오십사만 원, 외식, 카페, 쇼핑, 문화생활에 자유롭게 씁니다. 이 안에서는 죄책감 갖지 마세요. 미래 지출 삼십 퍼센트는 팔십일만 원, 이 중 오십만 원은 ETF 자동이체, 이십오만 원은 배당 ETF, 이십오만 원은 에스앤피 오백 같은 성장 이티에프에 넣습니다. 나머지 삼십일만 원은 사 퍼센트 이상 금리 적금에 넣습니다. 육 개월 뒤면 비상금 이백만 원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구조를 일 년만 유지하면 ETF 계좌에 약 육백삼십만 원, 적금에 삼백칠십만 원이 쌓입니다. 총 천만 원입니다. 이 년이면 이티에프는 약 천삼백오십만 원, 적금은 칠백사십만 원, 복리 효과까지 고려하면 이천백만 원 이상입니다. 중요한 건 이 구조가 버틸 수 있게 설계됐다는 겁니다.
오십사만 원의 자유지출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덜합니다. 그럼 월급이 삼백오십만 원, 사백만 원이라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비율은 똑같이 가져가면 됩니다. 월급 삼백오십만 원이면 세후 삼백십오만 원 기준, 미래 지출 삼십 퍼센트는 구십사만 원, 이티에프에 육십만 원, 적금에 삼십사만 원씩 넣는 겁니다. 월급 사백만 원이면 세후 삼백육십만 원, 미래 지출은 백팔만 원, ETF 칠십만 원, 적금 삼십팔만 원, 이렇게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자, 이제 실전 팁 몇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월급날 다음날 자동이체를 걸어두세요. 돈이 들어온 걸 보고 쓰기 시작하면 투자금은 남지 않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빠져나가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보너스나 성과급은 칠십 퍼센트를 투자 계좌로 보내세요. 삼십 퍼센트는 자유롭게 써도 됩니다. 보너스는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 돈입니다. 이걸 생활비로 쓰면 금방 사라지지만 투자하면 자산이 급성장합니다. 세 번째, 이티에프는 최소 삼 년 이상 묻어둘 각오로 시작하세요. 일 년 만에 팔면 세금도 손해고 복리 효과도 못 봅니다. 네 번째, 물가가 오를 때 줄일 건 소비가 아니라 낭비입니다. 필요한 소비까지 줄이면 삶의 질이 무너집니다. 좋은 커피 한 잔, 가끔 가는 맛집은 삶의 활력입니다. 대신 안 쓰는 구독료, 충동구매, 과소비를 잡으세요. 다섯 번째, 적금 금리는 삼 개월마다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시중은행 적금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 사이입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이나 저축은행은 더 높은 금리를 줍니다. 오 퍼센트대도 있죠. 단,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 한도는 꼭 확인하세요. 여섯 번째, 이티에프를 고를 때 운용보수를 확인하세요. 영 점 오 퍼센트 차이도 십 년이면 수백만 원 차이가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만 해도 국내에 십 개 넘게 있습니다. 하이걸, 코덱스, 에이씨, 에스오엘 시리즈 중에서 보수 낮은 걸 고르세요. 일곱 번째, 주식이 무섭다면 배당 이티에프부터 시작하세요. 분기마다 현금이 들어오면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적입니다. 국내는 코덱스 배당 성장, 미국은 에스이에이치디 같은 이티에프가 대표적이죠. 연 배당률 삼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여덟 번째, 절대 빚내서 투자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신용대출 금리는 평균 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투자 수익이 칠 퍼센트를 넘지 못하면 이자만 갚다 끝납니다. 투자는 반드시 여유자금으로만 하세요. 아홉 번째, 연말정산 환급금은 무조건 투자 계좌로 보내세요. 이것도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 돈입니다. 평균 환급액이 오십만 원이라면 오 년이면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이티에프에 넣어두면 복리로 삼백만 원 넘게 됩니다. 열 번째, 삼 개월에 한 번씩 예산안을 점검하세요. 물가 변동, 소득 변화에 맞춰 비율을 재조정하는 겁니다. 완벽한 예산안은 없습니다. 중요한 건 계속 수정하면서 나에게 맞는 구조를 찾아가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이천이십육 년 월급이 제자리인 시대. 당신이 기억해야 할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고정비를 줄여라. 한 번 줄이면 매달 자동으로 절약됩니다. 의지가 아니라 구조로 이겨야 합니다. 둘째, 비율로 예산을 짜라. 소득이 늘면 저축도 자동으로 늘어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셋째, 자산을 배치하라. 비상금은 적금, 나머지는 배당과 성장 이티에프로 나눠 담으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당신은 물가를 이기는 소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수는 불안에 반응하고 소수는 구조를 만듭니다. 물가 상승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것 하나만 고르세요. 안 쓰는 구독 해지, 자동이체 설정, ETF 계좌 개설, 뭐든 좋습니다. 작은 실행 하나가 일 년 뒤 당신의 계좌 잔고를 바꿔놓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예산 관리 팁이나 고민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읽고 배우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